어, 그래서 오늘 수업의 어, 주제는 뭐냐면 음, 그 지진을 알아보자인데, 우리 지난 시간에 혹시 음, 그 서울대학교 지진관측소에 대한 영상 봤던 거 기억나요? 그 영상에서 이야기하고자 했던 건 뭐냐면, 제 지진관측소라고 하는 시설에서 어떤 어떤 기계들이 있고 지진계라고 부르는 기계들은 어떻게 생겼고, 그리고 그 공간에서 일하고 있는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이 음, 어떻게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지진으로부터 어떤 것들을 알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소개한 영상이 바로 지난 시간에 봤던 영상이었고요. 그렇다면 우리 아마 그, 어, 일 학기 때, 일 학기 때 지진에 대해서 또는 화산에 대해서 지진대와 화산대 배웠던 거 혹시 기억나요? 나나요? 안 나니? <laughs> 지진대와 화산대 이런 거 배웠었거든요. 어, 그 지진대 화산대에서 지진은 어떤 거고 화산은 어떤 거고, 그리고 어, 이 학기 때 배웠던 것 중에 파동, 선생님이 용수철 들고 가서 수업했던 거, 파동에 대해서도 혹시 기억나요? 네, 기억나요. 그 파동 이런 것들이 지진과 관련해서 우리가 지진을 공부할 때 어, 이제 필요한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선생님이 요 화면을 공유할 텐데 요 화면 같이 보면서 자료를 간단하게 만들어 왔거든요. 화면을 같이 보면서 음, 좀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자, 음, 아, 지진이란 무엇인가가 요 수업의 제목이고요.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진은 어떤 걸까? 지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지진이 뭐니? 하겸아, 지진이 뭐니?
땅의 층이 틀어져서 지면, 지면에 진동이 나는.
음. 땅의 층이 틀어져서 어. 어. 지면에 진동이 오는 거. 예, 그런 걸 지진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또 다른 의견 있는 사람 있니? 다면이는 어때? 다면이 생각하는 지진이 뭐예요?
저도 좀 비슷한데 땅이 이렇게 좀 어떻게 되면서 딱 갈라지면서 막 흔들리거나 약간 좀 피해를 주는 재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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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갈라지면서. 어. 흔들리거나 피해를 주는 거. 네네. 고런 걸 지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그 지진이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긴 한데 흔한 일이 아니긴 한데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에 음 그 우리 경상도 지역에서, 경상도라 하면 포항, 경주 요 지역에서 어 지진이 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요 중에 지금 선생님이 공유하고 있는 요 화면에서는 뭘 같이 볼 거냐면 경주에서 일어났던 규모 오 점 팔의 지진, 어 요 지진의 순간이 어땠는지를 같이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요 영상에 지진이 일어나는 그 장면부터 먼저 좀 보고 옵시다.
어제 저녁 여덟 시 삼십이 분 경주의 중앙상가거리. 상점 유리창이 폭발하듯 산산조각나고 뒤이어 여고생 두 명이 혼비백산 뛰쳐나옵니다.
사람들이 다 당황을 해가지고 그냥 뛰쳐나오고 유리가 막 갑자기 깨지고 쏟아지니까.
같은 시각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경주 불국사. 관음전이 크게 들썩이더니 기와장들이 앞마당으로 힘없이 떨어집니다. 비로전 내 국보급 불상도 무언가에 홀린 듯 앞뒤로 흔들리기 시작하고 요동치는 첨성대에 놀란 관광객들은 그대로 얼음이 됐습니다. 강한 진동은 생방송을 타고 고스란히 안방으로 전해졌습니다.
페스티벌을 앞두고 경남의 군계령 화력하는 모습, 김용우 기자가 취재합니다.
뉴스 도중 굉음과 함께 스튜디오가 무너질 듯 흔들립니다. 하늘이 무너지듯 천장이 내려앉고 건물이 흔들리고 땅이 갈라지면서 병원과 학교 등에는 놀라 뛰쳐나온 사람들로 아수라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침대 자체가 막 흔들리고 뭐 여기 닌능계 같은 게 많으니까 이게 막 심하게 흔들리고 미리 대피하고 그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밤새도록 여진이 계속되면서 시민들은 악몽과 같은 밤을 뜬 눈으로 지새웠습니다. 티비씨 권준범입니다.
네, 그 지진이 일어나면 이렇게 땅이 막 흔들리는데 그럼 우리가 사는 요 지역에서 지진이 일어나면 어떨까? 파주에서 만약에 우리가 수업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막 교실이 막 흔들리고 뭐야?
사법시험에 합격하셨고 어, 경기도 성남시장을
아, 막 땅이 막 흔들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떨까?
어떨 것 같아? 유담이 어떨 것 같아요? 우리 막 수업하고 있는데 땅이 막 흔들려. 건물이 막 흔들려. 무너질 것 같아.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요.
에? 무, 무서울 것 같다고요? 아, 무서울 것 같아요. 맞아요. 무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전부 다 막 뛰쳐 놀라서 뛰쳐나가고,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나겠죠. 실제로 어, 지진이 일어나면 이렇게 땅이 막 흔들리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이 막 넓은 공간에 있다면 그렇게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건물 안에 있다면 건물이 막 무너질 것 같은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음, 그것들을 피해서 빨리 밖으로 대피하는 그런 어, 것들이 필요하죠. 아, 네, 지금 이 화면이 공유가 되고 있나? 자, 그러면 이어서 계속 봅시다. 그러면 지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간단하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범위 안에서 지진이라는 건 뭐냐면 음, 지진은 땅이 흔들리는 현상이에요. 근데 땅이 흔들리기 위해서 땅을 흔드는 무언가가 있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 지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한 가지는 이제 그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자연 지진이 있고, 두 번째는 인공 지진이 있어요. 인공 지진은 인공적으로 땅을 흔들리게 하는 거예요. 공사장 주변에서 공사장에서 막 커다란 망치로 땅에다가 뭘 막 박으면 그러면 땅이 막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것도 지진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그 아까 우리가 봤던 경주에서 일어났던 지진은 뭐냐면 음, 이 자연적으로 발생한 자연 지진이라고 할 수 있어. 자연 지진이 발생하는 원리는 땅이 끊어지는 거예요. 여기 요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땅이 끊어지는 걸 뭐라고 부르는지 아니? 땅이 끊어진다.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단층이라고 불러요. 단층. 땅이 끊어지는 단층 현상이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요 지층에 땅에 계속해서 힘이 쌓이는 거예요. 힘이 양옆에서 막 힘이 쌓여요. 힘이 점점 점점 쌓이다가 우리 요거랑 똑같아. 여기에 선생님 우리 자리 뽑는 막대 있는데요. 요 막대를 점점 점점 힘을 가하는 거예요. 힘을 가하면 어떻게 되지? 힘을 가하면 어떻게 돼요? 구부러져요. 그쵸? 점점 점점 구부러지다가 어느 한계 힘 이상이 되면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될까? 한계 힘 이상이 되면 부러지죠. 그쵸? 이렇게 부러져요. 이렇게 부러지면 손에 진동이 전달되잖아요. 그쵸? 손이 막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 그렇게 어, 전달되는 걸 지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층이 끊어지는 단층 현상은 힘이 막 쌓이다가 끊어지는 거랑 똑같아요. 끊어져. 그래서 요, 요런 걸 지진이라고 하고, 이때 지진이 발생한 지하 속의 요 지점을 진원이라고 불러요.
진원. 그리고 그 진원으로부터 땅으로, 그 지면으로, 지표면으로 수직으로 선을 그었을 때 만나는 지점, 그걸 진앙이라고 합니다. 앙. <laughs> 좀 귀엽죠, 이름이? 네, 그래서 진원과 진앙 이렇게 부르는데, 지진은 그럼 어떻게 전달되냐면 우리가 배웠던 거예요. 지진은 지진파의 형태로 전달돼요. 지진파라고 하는 건 파동이에요. 근데 우리 파동에 대해서 배울 때 파동의 두 가지 종류가 있었죠. 기억나 혹시? 하겸이 기억나? 하겸이 격하게 끄덕이네. 파, 파, 지, 파동의 두 가지 형태 뭐 있었지?
횡파랑
횡파랑
종파.
종파랑.
종파요. 맞아요. 횡파랑 종파라고 하는 두 가지 형태로 전달될 수 있어요. 그래서 파동에는 종파, 그러니까 진동 방향과 진행 방향이 일치하는 종파랑 진동 방향과 진행 방향이 수직인 횡파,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어, 그 중에 첫 번째로 존, 도달하는 파, 그 파가 뭐냐면 P파라고 불러요. P파. P파는 가장 먼저 도달하기 때문에 얘를 P파라고 하는데, P파는 어떤 어, 그 용어의 준말이냐면 primary wave. Primary가 뭐니? 뭘까? 이거 단어 뜻이 뭐니? Primary. 뭐죠? 모르나요? 당연히 아나요? 뭐예요? 몰라요? 스루 뭐예요? Primary. 아, 모르나요? 괜찮아요. Primary wave는 첫 번째라는, primary는 첫 번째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파. 그래서 primary wave의 준말이 P파예요. P파. 근데 이 P파는 가장 먼저 도달하는데 무슨 형태냐면 종파, 우리가 배웠던 종파의 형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행 방향과 진동 방향이 똑같죠. 그런데 두 번째로 도달하는 파가 있어요. 이 파는 무슨 파라고 부를까? 두 번째니까. 영어로 두 번째가 뭐니? 하겸이 마이크 껐어. 아, 마이크 켰어. 두 번째가 뭐예요?
세컨.
세컨. 그래서 S파예요. 두 번째로 도착하는 파. S파. 얘는 두 번째로 도, 도달한다고 해서 secondary wave. 두 번째로 도착하는 파예요. 네. 그래서 S파 이렇게 부르는데, 얘는 이렇게 파의 형태가 이렇게 생긴 걸 무슨 파라고 불러?
얘를? 어, 유담이?
횡파?
횡파. 그래요. 얘가 횡파예요. 그러면 종파랑 횡파 중에 더 심하게 흔들리는 건 어떤 걸까? P파랑 S파 중에 더 심하게 흔드는 건 누굴까요? 종파는 진행 방향과 진동 방향이 같고 횡파는 진행 방향과 진동 방향이 수직이니까 더 많이 심하게 흔들리는 건 P파일까요? S파일까요?
에스파.
아, S파. 그래서 S파가 더 심하게 진동하기 때문에 피해가 더 큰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로 도착하는 파가 횡파입니다. 그러면 더 빠른 파가 누구냐면 종파예요. 종파. 우리가 진원에서 지진이 탕 일어났을 때 두 가지의 지진파가 동시에 출발하거든요. 근데 종파인 P파가 가장 먼저 도달했다는 건 종파의 빠르기가 더 빠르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더 빠르다. 이렇게 저, 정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진은 지진 파동의 형태로 전달되는데, 그래서 가장 먼저 도착하는 게 P파고요. 그 다음에 도착하는 게 S파야. 그러면 진원에서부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P파가 도착한 이후에 S파가 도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어떻게 될까? 멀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P파 도착하고 S파 도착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봐. 어떨 것 같아? 둘이 동시에 출발했어요. P파랑 S파가. 진원에서 동시에 출발했어. 그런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우리 토끼와 거북이 경주, 나랑 담윤이가 경주하고 있다고 해보자. 담윤이는, 담윤이는 엄청나게 빠르고요. 나는 엄청나게 느려요. 그래서 둘이 동시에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밥 먹으러 뛰어갔어. 그러면 거리가 멀면 멀수록 담윤이가 도착하는 시간과 내가 도착하는 시간이, 시간의 차이가 어떻게 될까? 거리가 멀면 멀수록 점점 더? 나랑 담윤이가 동시에 출발했어요. 오십 미터 갔을 때와 백 미터 갔을 때 그 사이에, 어, 시간 차이는 더 멀어, 더 커질까 작아질까?
벌어져요.
더 커지겠죠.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더 커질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을 알면 뭘 알 수 있냐면 진원까지의 거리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P파가 평균적으로 가지고 있는 속도와 S파가 평균적으로 가지고 있는 속도를 통해서 요 둘 사이의 시간, 그 시간을 뭐라고 부르냐면 피에스씨라고 부르는데, 요 피에스씨를 계산하면 아, 얼마 정도 떨어져 있구나라는 걸 계산할 수 있어요. 네, 점점 더 멀어지니까. 점점 더 멀어지니까요. 그래서, 어, 거의 요 그래프처럼 진앙에서부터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지진이 시작한 데에서부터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도달한 시간 차이, 즉 피에스씨라고 하는 것이 멀어지기 때문에 멀어지기 때문에 어, 거리가 점점 멀어진다. 이렇게 어, 알 수 있죠. 그래서 거리를 계산해낼 수 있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럼 지진의 세기는 어떻게 나타내느냐? 지진의 세기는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어요. 요거 우리 배웠죠?
지진의 세기 나타내는 방법. 그쵸? 지진의 세기는 두 가지로 나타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규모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진도라고 하는 거예요. 규모는 뭐냐면 규모는 지진이 출발할 때, 그러니까 진원에서 출발하는 에너지의 크기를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장소가 바뀌더라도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장소가 바뀌더라도 규모는 달라지지 않아요. 네. 규모는 달라지지 않아. 왜냐하면 진원에서 출발하는 에너지가 기준이니까. 근데 진도는, 진도는 지진으로부터 흔들리는 정도, 피해의 정도를 가지고 어, 계산하는 게 진도예요. 그래서 진도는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진도가 어떻게 될까? 점점 작아지겠죠. 그렇죠? 진도가 점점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것처럼 만약에 규모가 오 점 팔이야. 그럼 규모 오 점 팔이면 경주에서도 오 점 팔이고 서울에서도 오 점 팔이고 부산에서도 오 점 팔이고 제주도에서도 오 점 팔이잖아요. 규모가. 그런데 진도는 점점 점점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작아진다라는 거예요. 네. 요건 우리가 배웠으니까. 그래서 그 진도는 요래요. 진도가 이일 때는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만 느껴지고요. 아주 약간만. 근데 진도가 점점 커져서 오, 육 요렇게 되면 막 그릇이나 창문 등이 깨지기도 하고 또는 전신주, 전신주가 뭔지 알아요? 아, 알아요? 네. 전신주 등이 심하게 흔들리기도 하고 아니면 육 정도 되면 많은 사람들이 놀라서 밖으로 뛰어나간다. 그럼 우리 아까 봤던 그 우리 처음에 봤던 개는 진도가 얼마 정도였던 걸까? 경주는. 사람들이 막 놀라서 뛰쳐나갔잖아요. 아까 동, 동국대학교 병원에 입원해 있던 사람들까지 밖으로 다 뛰쳐나왔죠. 그래서 진도가 얼마 정도 되는 거냐면 육 정도 되는 거예요. 맞아요. 육 정도 됐다. 자, 그러면 그 지진에 대한 간략적인, 간략한 소개는 여기까지인데, 여기까지인데 혹시 여기까지 질문이 있나요? 질문은 없군요. 네. 아, 질문 있나요?
아, 선생님, 저 있어요.
어, 어.
그 규모 있잖아요.
네, 규모요.
그거가 어느 정도의 힘이 돼야 규모 일이에요?
아, 규모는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 계산하는 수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규모는 우리가 규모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다이너마이트 몇 개, 뭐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어, 그래서 음, 규모를 계산하는 식은 여러분이 이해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그 선생님이 여기 화면을 공유해 줄게요.
구글. 구글에 다 있는데요. 규모 이렇게 치면 규모의 계산식이 나와요. 여기에 위키백과도 있고 지진 한국 지질 규모 계산식이 이렇게. 근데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수식이 있죠. 이걸 막 로그라고 부르는 건데, 그래서 요 에너지를 기준으로 해서 어, 그 규모를 계산해 낼 수 있어요. 근데 규모에는 리히터 규모도 있고, 찰스 리히터라는 사람이 만든, 또는 표면파 규모도 있고 모먼트 규모도 있고, 그래서 규모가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제 티엔티라고 하는 건 폭탄인데 아주 유명한 폭탄이거든요. 근데 요 폭탄이 어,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 보고 있는 거죠? 어? 아, 어. 자, 여기에 보면 지진 이야기 해가지고 선생님 화면이 보여요? 네네. 그 지진 규모에서 지진 규모를 이렇게 나타내는데 리히터 규모, 국지 규모라고 하는 게 있고, 여기에 보면 이런 계산식이 있죠. 그리고 표면파 규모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모먼트 규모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규모가 저, 각각 다른데 이 모먼트 규모를 티엔티, 그러니까 그, 어, 폭탄의 양으로 나타냈는데, 우리 그, 어, 이 경주에서 났던 지진이 규모 오 점 팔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오와 육 사이에 있는 건데, 오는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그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나가사키에 떨어졌던 핵폭탄 양에 뭐, 맞먹는 에너지고요. 육 정도 되면 이제 그, 음, 여기에 일 메가톤의 티엔티, 즉 폭탄을 터뜨린 것과 같고, 어, 그 가장 큰 수소폭탄이 터진 것과 같은 건 칠 점 영, 요, 뭐 요렇게, 예, 비교해서 나타나져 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에너지를 방출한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학교에 오면 학교에서 같이 하려고 했던 활동이 뭐였냐면, 우리 그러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경주에서 지진이 이천십육 년에 나고 이천십칠 년에 났던 포항 지진은 조금 논란이 있어서 자연 지진이냐 아니면 인공 지진이냐 이런 걸로 좀 논란이 있어서 좀 그렇지만, 이천십육 년에 일어났던 경주 지진 이전에 그러면 우리 가장 가까웠던 시기가 조선시대잖아요. 그 해방 이전에 조선시대에는 지진이 얼, 어떻게 일어났는가 그런 기록들이 남아있거든요. 그 기록을 어디에서 볼 수 있냐면 조선왕조실록에서 볼 수 있어요. 그 조선왕조실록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조선왕조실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에 지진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보여요? 보이나요? 네. 조선왕조실록에서 지진을 검색하면 지진이 어떻게 나오냐면 우리 그 조선시대의 가장 첫 번째 왕은 누군지 알아요? 첫 번째 왕이 누구니? 아, 다면이 얘기하고 있죠? 네, 다면이 뭐라고? 가장 첫 번째 왕이 누구니? 나현아. 가장 첫 번째 왕이, 왕이 누구니? 조선에. 아, 태조, 그죠? 태조 이성계. 네, 태조. 그 다음에 이제 쭉쭉쭉쭉 태조부터 시작해서 음, 여기에 조선왕조실록에는 순종까지, 가장 마지막 왕인 순종까지의 요 지진과 관련된 것들이 있어요. 근데 어떤 왕은 지진을 가장, 지진을 엄청 많이 기록한 왕도 있었고, 이때 보면 뭐 중종 같은 경우에는 사백구십팔 건이나 있잖아요, 지진이. 그런데 뭐 선조나, 선조 때는 그 임진왜란이 일어났던 시기의 기록이 좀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시기들에 지진이 일어났다. 근데 지진이 어디서 일어났느냐? 강릉부, 요건 강원도거든요. 또는 경상도 의성현에서 지진이 났다. 뭐 어디서 지진이 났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 지진들이 어, 어떻게 이렇게 일어났는가? 음, 이게 그, 어, 아, 잠깐만요. 이 조선왕조실록에 실린 지진들이 일어난 장소들을 선생님이 그래서 음, 그 뭐라, 뭐라 그러지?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선생님이 지진이 일어났던 장소를 지도에다가 찍어봤어요. 하나하나. 다 하진 못했지만, 다 하진 못했지만 선생님이 하나하나 찍어봤거든요. 찍어봤더니 어떻게 나왔냐면 보여줄게요.
나와라. 얍. 이렇게 나왔어요. 보이니? 네. 그래서 선생님이 찍은 게 태조부터 선조까지 지진이 일어났던 장소를 찍은 거거든요. 여기 보면 이게 이렇게 분포돼 있는데 여기 요, 요 경상도 지역에서 조금 많이 일어난 것 같고, 그리고 서울에서 일어난 것 같고, 이렇게 찍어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과거에도 이렇게 지진이 일어난 장소들을 찍어볼 수 있었는데, 여러분이 보기엔 어디에 가장 많이 찍혀 있는 것 같아요? 어디에 많은 것 같아요? 너무 골고루 분포돼 있는 것 같나요? 어떤가요? 다면이 보기엔 어때요? 다면이 계속 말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보여. <laughs> 네. 어, 여기 보니까 이렇게 좀 확대해서 보면, 아니, 확대해서 보면 요, 요 지역에 조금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조선시대에는 지진을 정밀하게 관측할 수는 없었고, 정밀하게 관측할 수는 없었고, 지진이 어디서, 어디서 땅이 흔들렸다라는 보고가 올라오면 이렇게 실록에다가 기록을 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과 같이 요게 이렇게 찍어보는 활동은 학교에 오면 기회가 되면 그렇게 해볼 거고요. 어, 선생님이 했던 요거를 일단 보는 것으로 오늘은 대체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진과 관련돼서 지진이란 무엇이고, 그리고 지진이 이렇게 그 조선시대에서부터 우리나라에는 여러 가지 지진이 있었는데, 이 지진과 관련해서 그래서 다음 시간에 내일 여러분이 학교에 오면 학교에서 한국교원대학교의 이상준 교수님과 함께 지진을 어떻게 관측하고 지진의 연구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진짜 실제 찐 과학자를 만나서 어 좀 그 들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알기로 이상준 교수님은 음 선생님 친구인데 <laughs> 친구인데 그 교수님이 주로 했던 분야가 지진파를 이용해서 어 그 어 지구 내부의 구조를 어 고, 연구해보는 그런 논문을 많이 쓰셨던 걸로 알고 있었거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뭐 과학과 관련해서 지진과 관련해서 묻고 싶은 게 있으면 무엇이든지 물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어, 혹시 질문이 있니? 질문이 없나요? 네, 질문이 없으면 오늘은 수업을 여기까지 하고 내일 우리 만나서 지진과 관련된 조금 더 심도 있는 과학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했습니다.